어, 일단 아까 말했던 것처럼 학교 가는 것도 힘들 거고 어쨌든 우리가 나이 차이가 적지 않은데 계속 우리를 이해하려고 하는 모습이 되게 많이 보였어가지고 너무너무 고맙고, 어떨 땐 진짜 막내 같으면서 어떨 때는 얘가 진짜 이 나이가 맞나 싶을 정도로 성숙한 부분이 많은데 나도 모르게 어, 그런 부분에 뭔가 당연하다고 생각해서 좀 나를 챙기느라고 좀 많이 못 챙겨준 것 같아가지고
음.
고맙고, 우리 진짜 열심히 준비해서 이렇게 데뷔했으니까 꼭 좋은 성적 갖고 의미 있는 추억 많이 만들자.
네, 좋습니다.
야.